안녕하세요, 세경트럭입니다. 아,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차량은 네, 십오 년 이제 팔월 등록에 네, 삼 점 오 톤 이제 광폭 윙바디 차량입니다. 십오 년 팔월에 실주행거리 이제 십이만 딱 칠천 킬로미터 탔고요. 네, 실주행거리입니다. 저희들이 어, 제가 이제 가서 이제 매입할 때 가부랑 이런 거 다 확인해서 이제 내용이랑 이런 거 다 확인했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처음에는 이제 카고 차량이었는데 저희들이 네, 요즘에 문의가 많은 광폭 윙바디를 새로 얹은 차량입니다. 네, 보시면 아직 이제 비닐 같은 거 아직 제거가 좀 덜 돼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제거하면은 네, 조금 더 깔끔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패널 쪽에 이제 플라스틱이 좀 소개가 깨져 있어 가지고 이 패널 네, 교환 하나 해놨습니다. 네, 그래서 뭐 실주행거리 차량으로 이렇게 네, 가성비로 접근하기에 네, 좋은 차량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영상 찍고 있고요. 당연히 이제 골드 모델 네, 차량이고 지금 이제 내부 세차만 진행을 하면 언제든지 바로 출고를 해서 네, 바로 사업에 투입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하부도 보시면은 네, 깨끗합니다. 네, 윙도 새로 올렸기 때문에 네, 뭐 그냥 새거 자체 그 컨디션이고요. 네, 뒷부분도 보시면은 이렇게 네, 열쇠, 네, 윙키까지 네, 이렇게 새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 후면부도 지금 굉장히 깔끔한 상태고요. 네, 위에 이제 천막도 네, 이렇게 투명도 보시면은 네, 엄청 깔끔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 네, 이렇게 옆면이라든가 네, 이렇게 앞면, 바닥 다 새거 네, 처음 사용하실 수 있는 네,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들이 이제 빵고무만 이제 설치만 하면 되는 네, 차량이고요. 광폭 윙바디는 이제 제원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올뉴마이티에 저희들이 광폭 윙바디를 올리면은 사천칠백이 이제 사 미터 칠십이 거의 맥시멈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도 사 미터 칠십이 나오는 차량이고, 네, 폭 이천이백오십에 네, 높이 제일 중요하죠. <laughs> 이 미터짜리는 많은데 네, 이 차량은 이 미터 이십이 나오는 지금 가장 선호하는 네, 가성비 네, 파레트 여덟 장이 들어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뭐 십오 년식이면은 이제 거의 이제 구 년차, 이제 십 년차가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다가오는데, 어, 요즘에 이제 가성비라 그래서 이제 이마이티 차량들이 어, 이제 조기 폐차 조건에 들어가는 이제 사 등급 차량들이 많다 보니까 그 이후에 남은 차량들이 솔직히 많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나오는 차량도 많이 없고, 그리고 그만큼 이제 주행거리도 많고 뭐 요런 확률들이 좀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요즘에는 이제 십오 년식, 뭐 십육 년식 같은 경우에도 어, 충분히 좀 최대한 이제 사업 자금을 줄여서 투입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저희가 어, 제가 이제 그 저희 이제 공업사에 맡겨서 이제 고장 코드라든가 뭐 안 좋은 부분들 이렇게 다 수리해 놓은 상태고요. 어, 미션 쪽에 좀 걸림이 좀 있었는데 그거 뻑뻑한 부분도 지금 다 수리를 완벽하게 해놔서 뭐 산발이나 이런 부분도 지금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정말로 그냥 사업에 바로 투입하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내용 정리해 드리면은 어, 십오 년 팔월 등록, 네, 실주행거리 십이만 딱 칠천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저희들이 윙 올리느라고 몇백 킬로가 좀 늘어나긴 했는데 십이만 칠천, 네, 실주행거리 차량이고요. 사고 없습니다. 네, 그리고 카고 차량에서 새 윙바디, 네, 이렇게 해서 네, 깨끗하게 사용하시라고 네, 삼 미터 칠십에 폭 이천이백오십, 그 다음에 높이 이천이백, 이 미터 이십이 나오는, 네, 지금 딱 가장 적정선의 어, 광폭 윙바디 차량이니까요. 언제든지 이 차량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희 세경트럭으로 네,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주행거리 좋은 거 딱 두 대 있어요. 두 대. 그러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strange, I know, but I feel like you're here with me, like chasing ghosts. I know you're out there.